안녕하세요. 모팔주식입니다. 어, 오늘도, 오늘은 장이 조금 좋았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 오늘 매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어, 매매 잘 하셨길 바라고요. 어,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데이타솔루션, 그 다음에 미스터블루, 그 다음에 스튜디오드래곤, 경보제약 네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어, 장이 좀 지금 음, 단기적으로 조금 좋아졌지만 그래도 항상, 어, 지금 시장이 어떤지를, 어, 잘 파악하셔서, 어, 항상 긴장하는 마음으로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데이타솔루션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데이타솔루션은 오늘 아침에, 어, 동시호가에서 이제 상한가 점상으로 시작을 해서, 어, 밑으로 쭉 내렸습니다. 어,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면, 네, 이렇게 오분봉으로 봤을 때, 네, 어, 예, 매집봉이, 매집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분봉상, 분봉으로 봤을 때 왠지 내일 한 번 더 튀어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어, 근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지금 점상을 했다가 내려왔다는 거는 내려 누르는 힘이, 어, 세다는 겁니다. 어, 일반 개인들이 수익 실현해서 판 것도 있겠지만 세력이 의도적으로 세력이 내렸기 때문에 이걸 매집봉이라고 제가 표현을 한 거고요. 어, 얘도 지금 어제, 어제 변곡이 되었던 여기, 네, 어제 변곡이 되었던 봉의 시가를, 어, 손절로 잡으시고 여기를 다 분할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내일 잠깐 튈 수도 있습니다. 분봉을 보니까 분봉에서 조금 지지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한번 튀어줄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은 합니다. 어, 튀어서 뭐 여기까지 다 올라가겠다는 이런 건 아니겠지만 잠깐의 뭐 이렇게 파동을 줄 수 있겠다 생각은 하지만, 어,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보셔라. 왜? 점상을 해서 음봉으로 미는 이런 매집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 매물을 여기 있는 걸 다 갉아 먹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위에서부터 그냥 손으로 싹 다 갈퀴로 긁어 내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일 다시 한번의 파동을 줄 수도 있, 있지만, 주고 뭐 올라갈 수도 있지만, 개미털기로 오늘 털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장을 좀 보수적으로 보셔라. 왜? 지금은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의 지수가 조금 올라온 걸로, 어, 네, 마음을 놓기에는 네, 시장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미스터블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막 이런, 이런 것들을 다 보면요, 뭐 딱히 뭐 하락한 이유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좀 없습니다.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눌림을 주는 걸로 좀 보여지고요. 어, 얘도 지금 거의 전고점을 찍고 그 매물을 막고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를 뚫으면 제가, 예, 여기를 뚫으면 얘도 신고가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신고가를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탄력이 좋다면 어제 시가를, 어제 시가를 깨지 않을 거로 보여집니다. 내일 오일선이 올라오면서 오일선 여기 부댈 건데, 이거 오일선을 깨지 않고, 어, 급등을 하느냐, 아니면 깨져서 좀 내려와서, 어, 이쯤, 네, 이쯤에서 또 뭐 지지를 받느냐를 봐서, 어, 타점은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일 타점, 그 다음에 여기 일 타점, 여기 이 타점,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타점을 잡으셨으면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어, 상승장에서는 신고가를 뚫고 가는 경우도 정말 많지만, 신고가를 찍고 내려와서 사실 이 부분까지 내려와서 다시 다져주는, 뭐 일 년 동안 다져주고 육 개월 동안 다져줘도 전혀 이상한 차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내가 일 차, 일 차나 이 차에 들어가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일 차적으로 봤을 때 지금 손익비가 좋은 부분이죠. 어, 이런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빠르게 떨어지면 손절을 해버리시고, 아니면 만약에, 어, 되게 요즘 같은 장에서 의외로 드물게 오리콤처럼 제가 그때 여기, 여기에서 여기를 뚫을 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네, 신고가를 그래 가도 눌리지 않겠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네, 여기서도 한번 눌리고 그 다음부터 쭉 올라와서 지금 신고가를 아예 갱신을 한 모습이 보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미스터블루도 그렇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래도 손익비 좋은 곳에서 손절은 꼭 잡고 하는 게 좋다. 왜? 첫 번째로 지금 고점이고, 두 번째로 지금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근거와 이유면, 어, 충분히 이 기준에 대한 설명은 된다고, 됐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게 아니신 분들은 여기를 다 분할하셔도 됩니다. 예, 일, 이 번 타점을 분할을 해서 나는 조금 한 달 정도 들고 갈 거야. 못해도 한 이 주 정도는 들고 갈 거야. 떨어져도 나는 모아갈 거야. 그리고 올라가는 걸 한번 먹지 뭐. 왜? 어, 신고가기 때문에 파동이 이 오리콤처럼 여기서 이렇게 눌렸다 그래도 네, 단기간에 거의 한 달 만에 한 달 안에 칠십 퍼센트가 갔죠. 뭐 이런, 이럴 수도 있어. 나는 이런 걸 노리고 갈 거야. 이런 추세를 노리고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다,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드리는 이 기준은 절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어떤 경험과 노하우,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차트를 바라보는 눈, 어, 이런 것들을 기준을 갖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기준들을 다시 한번 분석해서 매매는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응용하셔도 되지만, 어, 제가, 어, 분석해 드리는 거는 이렇게 일 타점, 이 타점을 나누는 게 나을 것 같다. 네, 그렇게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어, 제가 아까 전에 잠깐 이, 어, 다른 일하고 있을 때 제가, 어, 여러 가지 톡방, 주식 톡방들을 좀 보니까 오늘 우선주들이, 어, 많이 날라갔다라고 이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동시간대에 거의 뭐 상한가, 상한가를 한 다섯 종목에서 일곱 종목이 우선주가 간 걸로 네, 그렇게 보여지기도 했고, 그리고 또 그리고 나서 나중에 또 쭉 빠지기도 했고요. 그리고 뭐 장이 좋으니까 뭐 오늘은 좀 코스닥 코스피가 일 퍼센트 이상대가 올라가줬기 때문에 좋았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런 것들도 어, 사-, 사실 스튜디오 드래곤이 넷플릭스의 더 글로리라고 하는 그 송혜교가 나오는 그 드라마가 요즘에 또 히트라 그러죠. 어, 저는 지금 그걸 보진 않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슈로 계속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고 충분히 여기서 눌림을 주더라도 한 번에 파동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사실 눌림을 줘도 사실 이 부분을 깨지 않고 올라갈 차트였다면 깨지 않았어야지 더 그림이 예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다음에 말씀드릴 이 경보제약도 그렇고요. 다 오늘 뭐, 어, 뉴스나 이런 것들을 주식 뉴스 같은 걸 보면 뭐 이렇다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만큼 지금 샤, 시장이 어, 불안전, 불안정하다. 옛날에 코로나 이후 때는 이유가 없이 올라갔는데 지금은 이유가 없이 이렇게 빠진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공매도도 있겠죠. 그런 것들은 좀 예외로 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호재였고 계속 호재였고 차트적으로 눌려도 사실 이런 데를 깨지 않았어야지 어, 예쁜 그림이 나오고 다시 상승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꼭 이런 식으로 하고 다시 이런 데들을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좀 종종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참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렵고, 그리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떨어진 차트들이나 이런 것들 쭉 보면서 이제 기사들을 봤는데 다 진짜 찌라시 그냥 개미들 낚시하는 그런 기사들 있죠. 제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뭐 이 종목이 왜 떠-, 진짜로 떨어진 이유가 궁금하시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지금 이유도 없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넷플릭스에서는 지금 흥행이라는데, 분할 매수로 접근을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오늘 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 육 퍼센트가 정말 크죠. 근데 그런 찌라시의 글들이 나오는 이런 시장들이 아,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제가 지금 차트를 한번 이게 좀 분석을 해드리려고 쭉 뽑다 보면 이런 음봉들이 있는 것들 보면 다 대부분 기사가 그겁니다. 스튜디오, 스튜디오드래곤이 지-, 떨어진 진짜 이유, 뭐 이런 식의, 이런 식의 뭐 얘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다른 것들 보면 다 그런 찌라시들만 있는 겁니다. 왜 자꾸 이런 식으로만 흘러가는지 좀 의아합니다. 답답하고요. 아마 이거 여기를 손절로 잡으셨던 분들도 대응을 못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봉상 난 종가를 보고 해서 하셨던 분들도 어, 뭐 이런 데서 잡았다 그러면 네, 마이너스 오 퍼센트면 천만 원 담으신 분들은 어쨌든 오십만 원 손실입니다. 물론 손실도 하고 수익도 내고 그중에 수익이 더 커야지 되겠지만 내 계좌도 파동으로 올라가겠지만 어, 너무 좀 진짜 너무 들쭉날쭉하지 않나. 네, 말도 안 되게 무슨 우선주들 파티가 일어나, 일어나질 않나. 어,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야 될 자리들에서 지금 올라가주질 못하질 않나. 좀 이런 게 좀 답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가지고 온 이유는 지금 말씀드리면 뭐 이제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그렇지만 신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정확하게 보이시죠? 이 봉의 시가겸 어, 이백이십사 일선 밑에 거의 육십일 선이 이제 좀 옆으로 펴질 겁니다. 뭐 육십일 선, 네, 이렇게 어, 아니면 장기이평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를 손절로 잡고 그냥 네, 한번 매수를 해서 어, 손익비 좋은 걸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어, 지금 괜찮다 해서 사실 차트를 보면서 화도 났고, 아까 낮에 그렇게 뭐 카톡에 사진 올라온 거 보니까 우선주들만 그렇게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가는 이런 것들을 보고, 장이 끝나고 제가 돌아와서 봤는데 다 떨어져 있는 걸 또 보고, 어 뭐 이런 가야 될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가지 못하는 걸 보고, 아, 제가 좀 흥분을 제가 좀 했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 와중에도 시나리오만 잡으면 우리는, 어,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다. 네, 이렇게, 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경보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경보제약도 물론 배당락이 있은 다음에 상승하고 떨어졌지만, 어, 이미 얘는 추세를 돌렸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얘도 네, 이쪽에 이제 세력선 이쪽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가 끝 떨어지면 그냥 여기를 다 분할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백이십사 일선 기준을 잡고, 어, 여기를 일 차, 아이고, 일 차, 여기 이 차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탄력이 거, 보시면 이렇게만 보셔도 탄력이 거의 수직입니다. 수직. 물론 떨어지는 것도 거진 비슷해 보이지만, 어, 어쨌든 수직으로 올라갑니다. 물론 오늘도 음봉이 길어서 내일도 음봉이 세게 떨어지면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는 건들면 안 되죠. 어, 그때는 떨어진 칼날로 생각하고 건들면 안 되겠지만, 어, 지금은 한번 해볼만 하다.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 어, 첫 번째로, 어, 여기 타점을 잡고 여기서 해서 손익비 좋게 수익을 보든 아니면 손실을 보고 나오든 하는 일 타점과 그 다음에 더 내려오면 이백이십사 일선이 이렇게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백이십사 일선을 손절을 잡고 아예 한번 모아 가보시거나, 어, 이러셔도 충분히, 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경보제약은 순환기 약물과 흡입 마취제 등 전문 의약품들을 많이, 어, 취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동물 의약품이나 영양제 같은 것도, 어, 하고 있다고 하고요. 의료기기까지 네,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신사십이기 때문에, 어, 쉽게 뭐, 아니, 당연히 당장에 상폐될 만한 종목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얘도 재무 같은 걸 보면, 어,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인데, 어, 얘들도 거의 매출이 이천억에서 천칠백억 이렇게 나오는, 어, 매출은 많이 나옵니다. 근데 대신에 지금 적자가 조금 이 년 동안 적자가 좀 일어났는데, 음, 그래도 어, 상폐가 될 만한, 원래 제약주나 아니면 신약 파트들이 대부분 영업이익이나 이익이 거의 없다 그러죠. 그래서 작전도 많이 치는 어, 테마 중에 하나고, 그래서 테마주 테마주 하는 건데 어, 지금은 장세가 이러다 보니까 개별주나 테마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움직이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뭐 거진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어, 뭐 주가 상승이 있었죠. 어, 그래서 지금 단기간으로는 봤을 때 좀 고점이고, 여기 언덕에 매물에 맞고 있기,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어, 뭐 진짜 공매도로 밀었다고 해도 사실 할 말이 없고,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눌린다 해도 할 말이 없는 차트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이런 시나리오를 갖고 한번 해볼만 하다 하는 의미에서 어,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데이타솔루션과 미스터블루, 스튜디오드래곤, 경보제약 이렇게 봤는데, 어, 어제 제가 분석해드렸던 종목 중에 뭐 피제이전자라든지 뭐 나노엔텍 이런 것들도 조금의 상승, 상승도 좀 있었고, 어, 한데, 어, 여러분 지금 장세가 되게 좀 불안한 것 같습니다. 어, 단순히 지금 오늘 코스닥 코스피가 올라왔다 그래서 뭐 내일의 시장을 또 감당해줄지 또 그런 것도 알 수 없는 시장이라고도 생각이 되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 꼭 분할 매수나 아니면 손익비 좋은 곳에서, 어, 그런 눌림에서 하셔서, 어, 좀 손실을 좀 최소화 하시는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나는 돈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돈이 많아서 나는 이런 거지 같은 장 잠깐 떠났다가 일, 이 년 있다가 사, 장이 횡보가 되건 뭐 상승이 되건 약상승이 되건 박스가 되건 확실히 뭔가가 정해졌을 때 난 다시 돌아오겠어 어, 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방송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이라도 어쨌든 기준을 잡고 공부도 하고 공부할 겸 또 나중에 먼 미래가 아니라 좀 가까운 미래에 내가 나만의 기준을 갖고 수익을 내고 그런 매매를 하기 원하시는 분들이 어, 제 방송을 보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떠나실 분들은 차라리 돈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떠나셨으면 좋겠어요. 더 잃고 하시기 전에, 스트레스 받고 하시기 전에 떠나시고, 그리고 다음에 장이 좋아지면 그때 오시는 게 정말 좋지 않을까 솔직하게 생각합니다. 정말 솔직하게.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어, 이런 하락장 속에서 어, 분할 매수 무조건 몰빵 안 됩니다. 분할 매수나 분할 매수와 어, 그 다음에 손익비 좋은 타점 이런 것들로 이렇게 하시고, 어, 나중에 이제 장이 좀 좋아지고 하면 그때 뭐 타점도 이제 여러 가지 타점이 있습니다. 어, 또 그런 타점들을 또 다 다이고 타점이 나왔다 그래서 무조건 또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무조건 내일부터 올라, 쭉쭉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근데 물론 또 그런 종목도 있죠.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 욕심과 좀 잘 싸우시고, 그 다음에 어, 꼭 이번 이 하락장에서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뭐 올해 뭐 하반기 때부터 풀리지 않겠나 하는 뭐 그런, 네, 그런 견해를 갖고 있는 전문가분들도 있고, 근데 아직까지 저, 제, 저는 이게 뭐라 말을 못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고생하셨고, 어, 내일도 매매 잘 하시고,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손해를 봤어도 잘하셨고, 어, 기준대로 손절하신 것도 잘하신 거고, 기준대로 익절을 하신 것도 잘하신 겁니다. 어, 놓쳤다고 또 손실봤다고 의기소침해 있지 마시고, 어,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을 하시고 복귀하시고 오답노트 적으시고, 그리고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시고, 대부분 어, 잃었던 실수를 계속 반복해서 시드가 적어지는 거더라고요, 점점. 근데 그걸 빨리 어, 이겨내고 그 오류를 빨리 삭제하는 사람이 어, 현명한 거고 지혜로운 거고, 본인의 시드를 지키고 결국에는 회복 그 이상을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어, 제 방송이 이렇게 단조롭게 차트만 틀어놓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이렇게, 어, 너무나도 똑, 또 똑같은 차트만 이렇게 돌려드리니까 단조롭고 재미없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요즘에 이렇게 많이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어, 장이 좋았던 만큼 오히려 좀 제가 요즘에 이제 눌림을 많이 드리는데, 제 기준에서는 눌림에 좋은 차트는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장은. 어, 근데 너무 기가 막히고 의미, 이래도 되나 하는 그런 차트들 중에서도 어, 조금 이게 볼만하다 하는 것들을 이제 가지고 왔으니까요. 어, 여러분 이렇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네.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좀 잘 까먹어서 좀 까먹었네요. 다음부터는 저도 좀 이걸 써서 중요하게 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좀 써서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다음에는, 어, 다음부터는 저도 좀 기획을 좀 해봐서, 어, 너무 이게 주식 차트만 보시면 좀 단조로우실 것 같아서, 어, 단조로운 거 하나를 더 추가하려고 합니다. 어, 다음에는 기회가 되면 코인, 코인 차트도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어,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이렇게 여섯 시간, 여섯 시간 반 정도, 어, 이어지는 주식장보다 거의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사실 차트 분석이 제 기준에서는, 어, 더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 코인이 막 좋진 않죠. 어, 그리고 매수하라고 이렇게 해드리는 게 아니고 분석이고, 코인은 정말 등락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분할 매수라는 게 단순히 일 대일 분할로 해서는 거의 빠져나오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것도 공부, 차트 공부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코인도 관심이 있고 또 코인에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코인 매매를 그래도 좀 해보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다음에는 기회가 되면 코인도 한번, 어, 몇 가지 종목 한번 짚어 드릴 테니까요. 어, 여러분들 방송 잘 봐주시고, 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일이라도 됐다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